마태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산상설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은 결국 실천하라 하는 것입니다. 다 듣고도 실천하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육 장에서 그 수준, 제자들의 삶의 수준, 하나님 나라 백성, 이 하나님 자녀의 그 삶의 수준이 어떤가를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수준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수준이요, 하늘에 계신 온전하신 하나님과 같이 온전에 이르기를 생각하는 그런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육 장에서는 그 높은 수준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가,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기도하면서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모든 생각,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실 수 있도록 성령 충만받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다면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씀하신 것이고, 이제 그 할 수 있는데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 받는 것 다음에 또 우리가 할 일은 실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예, 실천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신앙에 있어서 이 실천하지 않고 어, 이런 것은 결국 아무 소용이 없다 하는 것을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러 네 가지 비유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어, 실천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칠 장은 이제 그 부분이 십오 절부터 쭉 실천하라는 게 나오고, 그 앞에 부분은 한 번 더 이렇게 또 몇 가지 얘기를 더 하시고 결론을 내립니다. 내가 얘기한 것의 핵심이 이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핵심이 바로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는 말씀은 성경 자체가 가리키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하고 예수님이 핵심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남을 대접하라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서서 오 장에서 끝부분에 거의 결론적으로 그 수준이 원수도 사랑하라 하는 말씀이었지 않습니까? 결국 이웃사랑이죠. 이웃사랑. 이웃사랑, 원수사랑까지도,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그런 명령이 바로 이 남을 대접하라는 것인데, 이 대접 속에는 사랑과 섬김과 그 모든 것이 들어있겠죠. 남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대접받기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대접하는 사람이 되라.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의 삶의 수준이라는 것이죠. 바로 이 율법 선지자라는 말은 그 오 장 십칠 절에서 사실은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시죠. 십칠 절에 보면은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해서 이 율법과 선지자, 곧 성경의 핵심을 완성하러 오신 것인데 바로 그 내용 자체가 여기에 남을 대접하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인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인 것이고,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주님을 닮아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 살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중심이 아니라 타인 중심의 삶을 살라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는 하나님 중심의 삶이요, 그리고 타인, 이웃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역시 여기서도 한 번 더 십이 절에 이러한 황, 소위 우리가 황금률이라고 하는데, 이 황금률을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실천할 수, 할 수 있는 방법을 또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육 장에서 주기도문이 그 나와 있는 것처럼 칠 장에서도 최종 결론 십이 절을 결론하면서 그 앞에 칠 절에서 십일 절의 기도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이 굉장히 우리가 애용하는 말씀이고 좋아하는 말씀이죠. 야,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 하는 그런 뜻인데, 그런데 사실 중요한 것은 십이 절과 연결해서 생각해 본다면 무엇을 구할 것이냐라는 것이죠. 이 지금 십이 절은 자기 중심이 아니라 <clears throat> 타인 중심인데, 앞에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이기적으로 자기의 뭐 어떤 욕망을 달성하기 위해서 만약에 한다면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겁니다. 전체적인 맥락으로 봤을 때 지금 산상설교는 하나님 중심, 이웃 중심, 타인 중심인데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라는 것인데, 만약 이 칠, 십일 장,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의 이 기도의 내용을 따, 따옴표를 해서 자기 욕망을 여러분 구하십시오, 들어주십니다라고 설교한다면 이건 본문과 위배되는 설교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은 전체적인 흐름, 문맥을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합니까? 왜 성경 파노라마, 성경 익스프레스를 합니까? 육십육 권의 전체적인 구조적인 맥락을 알아야 바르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절 한 절 읽을 때 전체 속에서 잘못 해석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칠 장의 내용이 그런 내용인데, 그 앞에 내용들도 있는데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은 다른 사람을 자꾸 비판하는 것, 예, 이게 옳지 못하다는 것이죠. 틈만 나면 자기는 잘못이 큰데도 자기 눈에는 들보가 있는데 남의 티만 보는 사람의 스타일의 삶이 있어요. 그래서 어쩌든지 뭘 정죄하고 계속, 에, 근데 그게 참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게 정죄하고 비판하면 하나님의 정죄와 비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 우리 이걸 잘 유념해야 됩니다. 나는 마음대로 다른 사람이 이러쿵 저러쿵 많은 소리를 내뱉었어요. 그런데 괜찮은 걸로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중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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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만약에 조목조목 다 지적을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함부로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 옳지 못하다 하는 것이고, 그런데 그렇다고 다른 사람의 어떤 이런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내버려 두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것을 알려줘서 수정할 수 있도록 하되, 그 결과에 대해서 너 그러면 함부로 우리가 뭐 지옥 간다라든지 이렇게 정죄하고 악인이라고 규정하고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는 것이, 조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판단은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잘못된 것인데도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 판단을 하되 심한 그런 정죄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인데, 육 절이 이제 그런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그러니까 거룩한 진주를 알지도 못하는 돼지한테 막 주면 어떡하겠습니까? 돼지가 그거 뭐 깨물어 버리고 버리겠죠. 우리가 여기서 거룩한 것은 복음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전하는데도 자꾸 듣지 않는 사람이 있고, 그 복음을 우습게 여길 때는 우리 예수님이 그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파송할 때 둘씩 짝지어 보낼 때 만약 전했는데도 듣지 않는 자가 있으면 더 이상 전하지 말고 아예 발에 먼지까지 털어버리고 그냥 와버려라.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긍휼히 여기고 전해야 되죠. 그러나 그것을 반대하고 거절하는 사람에게 뭐 계속 매달려 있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들어야 할 사람이 다 많기 때문에 세상에는 그런 뜻에서 그런 판단, 이것이 전했는데도 안 듣고 하는데도 계속 어리석게 하는 그런 무조건 타인에 대해서 아무 판단도 안 하는 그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이제 일러주는 것이죠. 여하튼 이제 그런 부분도 말씀을 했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실천하라 하는 것이죠. 이 황금률, 남을 대접하는 이 부분을 이웃을 사랑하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을 실천하는 것인데 실천 안 하면 다 알고 있어도 실천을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비유로 네 가지 비유를 여기에 쭉 들었는데 유명한 비유들이 첫째는 좁은 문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 예, 이것은 실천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어, 가야 되고 또 남을 대접하고 이웃을 섬긴다는 것은 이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 대접하고 다른 사람 섬기고 어, 대접받는 건 다 누구나 좋아하지만 남을 대접한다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힘든 좁은 문이지만 실천을 해야 예, 예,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역시 열매 이야기도 실천에 대한 얘기죠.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데 거기 열매로 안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지 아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 그들의 열매로 안다. 그러니까 결국 실천을 했느냐 안 했느냐로 최종 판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으로 구별되는 거죠. 양과 염소가. 그러니까 우리가 최종적으로 우리가 열매가 있는지 없는지를 끊임없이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미, 믿는다, 많이 안다. 그런데 정작 아무런 열매가 자기 삶에 남을 대접하는 흔적도 없고 그저 대접받기만 좋아하고 살았다면, 남을 섬기는 흔적이 없다면 잘못된 삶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찍혀 불에 던져진다 하는 것이고, 또 세 번째의 비유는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이것도 말만 주여 주여 한다고 또 능력도 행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남을 대접하고 하는 이것을 감당하지 못하면 역시 안 된다. 뭐 귀신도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도 하고 뭐 막 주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고 다 해봤지만 실제 삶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도 않고 그저 먹고 사는 것과 자기 중심의 이기적인 것만 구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그것도 안 된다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아는 그 반석 위에 세운 집과 모래 위에 세운 집. 예, 그러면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지지 않는데 모래 위에 세운 집은 비가 오고 창수가 나면 무너지는데 바람이 불면 그 차이가 무엇입니까? 반석 위에 세운 집이라는 것은 하나, 이 지금까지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이 칠 장 십이 절에 남을 대접하라는 말씀, 오 장에 원수도 사랑하라는 말씀 등 이러한, 음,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모래 위에 세운 집이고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은 사람이다. 이런 말씀이죠. 그러므로 실천하라. 실천을 촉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좁은 문의 비유, 그리고 열매의 비유, 그리고 주여 주여 하는 그것의 비유, 그리고 이렇게 모래 반석 위에 세운 집의 비유 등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 산상설교의 말씀을 우리가 정리를 해본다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 또 예수님의 제자, 이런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그냥 늘 그냥 죄짓고 이런 일상적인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수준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까지 이르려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것은 정말 할 수 없지만 원수도 사랑하는 삶이요. 그리고 내가 자꾸 대접받는 삶이 아니라 남을 대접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다. 그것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고 자기 열매를 점검하면서 정말 늘 실천하려고 애쓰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팔복, 우리가 첫, 처음에는 팔복 설명을 제가 안 드렸지만은 그 팔복은 결국 천국 백성이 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수 있겠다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도 그런 대로 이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